이번 컨텐츠도 구독자님의 댓글 덕분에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스크럼 속 카드게임 플래닝 포커로 작업 시간을 추정할 때 드는 의문점들 저희가 시원하게 해소시켜드려 볼게요.
플래닝 포커 카드는 어디서 사나요? 카드 없이는 못하나요?
사실 저도 플래닝 포커 사려고 온갖 사이트를 다 뒤졌었어요. 하지만 실물 카드 없이도 충분히 플래닝 포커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너무 좋고 훌륭한 앱들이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 잔뜩 있으니 앱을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팀만의 수신호를 만들어서 손가락으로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때그때 포스트잇에 만들어서 쓰실 수도 있고, 혹은 나만의 플래닝 포커 카드 세트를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도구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도움이 될 수는 있으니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도구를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각자 자신의 전문 영역이 다른데 다 같이 모여서 한 가지 업무의 작업 기간 혹은 시간을 예상해 본다는 게 가능한가요?
여기서 말하는 업무가 뭐냐에 따라 조금 다를 듯 한데요. 만약 우리 팀의 커다란 할 일 목록인 product backlog에 있는 업무를 말씀하시는 거라면 당연히 다 같이 모여서 작업 기간을 추정해보는 게 가능하겠죠. 왜냐하면 product backlog에 있는 할 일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하는 일이니까요. 예를 들어서 저희 일하는 우리 팀 같은 경우에는 플래닝 포커 FAQ 컨텐츠 만들기 라는 업무가 있다면 각각의 전문가인 편집자, 작가, 디자이너, PD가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다 같이 모여 앉아 플래닝 포커로 작업 기간을 예측하는 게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만약 product backlog에 있는 할 일이 아니라 해당 할 일을 더 작게 쪼개 세부 태스크, 예를 들어서 편집하기, 디자인하기, 스크립트 작성하기 같은 업무라면 당연히 해당 업무를 담당한 사람이 작업 시간을 예측해야겠죠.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각 세부 task의 작업 시간을 합친다고 해서 product backlog에 있는 큰 할 일 한 개의 작업 기간이 되지는 않는다는 점이에요. 팀으로 함께 일을 하다 보면 원래는 5일 걸리는 일인데 3일 만에 해내기도 하거든요. 팀으로 함께 시너지를 냈기 때문에요. 스크럼 팀은 팀으로 함께 일을 하는 사람들이지 각자 자기 할 일만 하는 사람들의 모임은 아니니까요. 5일짜리 일을 3일 만에 해냈을 때 우리 팀의 velocity가 커졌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velocity는 우리말로 하면 속도예요. 그러니까 정해진 기간 내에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사실 플래닝 포커는 이 벨로시티, 정해진 기간 내에 얼마만큼의 일을 할 수 있는지를 알아내기 위해 하는 활동이에요. 하지만 당연히 처음부터 정확히 예측하는 건 쉽지 않겠죠. 그래도 두 번, 세 번 sprint를 반복하다 보면 우리 팀만의 velocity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또 팀으로 계속 함께 일을 하다 보면 언젠간 velocity가 커지기도 할 거고요.
Product owner가 팀원들의 세부 업무를 잘 모르더라도 플래닝 포커 미팅에 참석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럼요, 당연히 의미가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플래닝 포커 할 때는 product owner가 팀원들에게 각각의 할 일들에 대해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팀원들은 그 할 일들을 하는데 얼마나 걸릴지 플래닝 포커로 추정을 하죠. 이 과정에서 특정 업무를 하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거나 혹은 너무 빨리 해버린다 라고 하면 팀원들은 product owner에게 얘기를 해줍니다. product owner가 해당 업무를 다시 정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리고 비록 product owner가 각자 자기 영역의 전문가인 팀원들의 업무를 100% 이해할 수는 없더라도 팀원들이 논의하는 과정을 보면서 대략적인 업무 프로세스를 파악할 수도 있고, 또 팀원들이 일을 할 때 고려하는 사항도 알 수 있으니 되도록이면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시간 낭비고 비효율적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럴 땐 플래닝 포커를 세 단계로 나눠서 진행하실 수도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에선 product owner가 팀원들에게 product backlog에 있는 할 일을 설명해주고, 두 번째 단계에서는 팀원들끼리만 모여서 플래닝 포커를 진행하고, 세 번째 단계에선 팀원과 product owner가 조율을 하는 식으로 말이죠. 저희 영상을 보고 이렇게까지 심도 깊은 질문을 해주셔서 정말 얼마나 감동했는지 몰라요. Agile과 스크럼, 머리로 이해하는 것도 쉽지 않지만 실제로 하는 건 더더욱 쉽지가 않죠. 현실 세계에서 직접 부딪히고 깨지면서 고민만 많아진다 싶으시면 망설이지 말고 댓글 남겨주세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함께 머리 맞대고 고민해드릴 테니 말이죠.